오늘은 어, 전라남도 영암에 있는 손동수 박사님의 감과수원에 와서 전정하는 과정을 어, 촬영하고자 합니다. 어, 회원님들이 이 과정을 잘 하시면서 어, 도움이 되시길 좋겠습니다. 어, 손동수 박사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전정을 작업을 할 텐데요. 그 전정을 어떤 부분을 좀 특히 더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지 실제 나무를 가지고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시작할 때 우선 우리가 그 순서가 있다고 봐야 해요.
예.
예, 그래서 제일 먼저는 어, 나무의 이 전체적인 모형을, 구상을 머릿속에 그려야 해요.
예. 예.
그래서 일례를 들면은 지금 이 가지하고 요, 여기서 이렇게 쭉 뻗어놓은 요 가지하고 지금 여기서 나간 가지하고 어떻게 보면 겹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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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놈은 내가 계속 키워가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 이것은 어느 정도 어, 따먹다가 이제 베어버린다 하는 그런 구성을 먼저 해야, 먼저 구성을 해야 그 다음에 전정이 가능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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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선 구상을 해본다 하면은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방향이 겹치기 때문에 에, 아마 강한 가지를 자르고 여기서 따먹을 수 있는 가지만 조금 남기면 되지 않을까 싶고, 어, 또 한 가지 지금 올해 우리 농장에서 중점적으로 하는 것은 이 측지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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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측지가 보통 어, 이런, 이런 정도의 어떤 측지, 그러니까 여기서 일 년,
예.
이 년, 삼 년, 사 년 정도 됐거든요.
예. 예.
이렇게 사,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정도 됐어요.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예.
그런데 이런 가지를 보면 너무 오래됐죠.
예. 예.
예, 너무 오래돼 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이 측지는 사 년 내지 오 년마다 갱신하는 게 좋아요.
예.
갱신하는 게 좋아. 왜냐하면은 어찌 보면은 그 양분의 소모가 너무 많아요.
예.
이게 너무 굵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부터 양분이 이렇게 이동을 하려면은 그만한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유통비가, 어, 수송비가, 어, 수송비가 많이 든다고 봐야죠.
예. 예. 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통비가 <laughs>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손해가 나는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가능하면 이것을 갱신을 해줘야 해요.
예.
그래서 마침 이 옆에 요 가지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가지가 어, 있으면은 말하자면 이렇게 잘라서 요것은 갱신을 해서 없애는 쪽으로 어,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예. 예.
음,
먼저 그러니까 큰 게 지금 의도대로 저 큰 가지부터 먼저 일단은 그 전정의 목적에 맞게끔 어, 큰 가지부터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으로 전정에 어, 들어간다는 그런 개념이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전정 순서로 보면, 어, 그렇게 겹치는 것이 없도록 하고 해서 이제 구성을 한 다음에 지금 이, 이 주지에, 이 주지에 지금 방향, 이게 방향인데, 어, 요 방향이 지금 요 놈은 어느 정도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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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가는 방향으로, 어, 이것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것을 유인 먼저 해야 해요.
예. 아, 유인적.
전정을 하기 전에, 전정하기 전에 자기가 키우고자 하는 방향으로 먼저 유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너무 높아서 낮춰야 할 필요가 있으면 자고다녀서 좀 더 낮춰주고, 그렇게 한 다음에 전정을 해야 올바른 전정이 될 수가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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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아,
그 다음에 좀 유의해야 할 것은, 음, 전정하는 그 순서에 있어서 보면 이 주지부터 이렇게 주지부터 먼저 딱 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측지, 이 측지 전정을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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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측지 전정 먼저 들어가고, 어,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것은 항시 요, 이 주지에, 이 주지의 선단 부위에 있는 가지, 요 가지는 항시 아주 강하게 키워야 해요.
예. 예. 예.
강하게 키워야 하기 때문에 에, 요것을 갖다가 좀 강하게 전정을 해줘야 해요. 지금 요것이 몇 센티미터나 될까요, 이게?
한 삼십사, 삼십오, 예.
한 삼십 좀 넘겠지. 사십은 좀 못 되겠고, 요런 경우에는 한 이분의 일을 잘라버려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절단을 한 요 정도나 절단해버려요. 요 정도나 절단해주고, 오십 센티미터 넘는 것은 약 삼분의 일 지점에서 잘라주고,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는 한 오분의 일 정도만 끝만 약간 잘라주고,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주지의 선단이 강하게 커야 양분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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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선단이 없어져 버리면, 없어져 버리면 요 위에 있는 과일들은 별로 크질 않아요.
아, 예, 예.
크지 않고 이쪽에 도장지가 많이 나와요.
아,
그러니까 세력을 요 끝에서 쫙 뽑아줘야 양분이 끝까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양분의 균형이 맞고, 그래서 어, 끝까지 도장지도 덜 나올 뿐더러 이 위에 있는 과일이나 저 밑에 있는 과일이나 이렇게 품질이 균등하게 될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예,
예. 어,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또 전정하면서 지금 이런 도장지 같은 것은 원래 에, 제거를 하게 돼 있는데, 제거를 하게 돼 있는데, 요, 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는 지금 화분화가 다 돼 있다고 보거든요.
예,
저기 눈들이.
예, 예,
예, 이것들은 요 놈은 화분화가 아마 되어 있지 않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그냥 놔둬버리면은 열매가 열지를 않거든요.
예,
열매를 열지 않고 수세만 더 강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하고, 만일에 어, 요런 것들이 에, 빈자리에 있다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은 놔두면 오래 여기서 과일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나무가 더 커지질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데서도 좋은 열매를 딸 수가 있어요.
비록 저기 위쪽으로 저 등 쪽에서 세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저기 꽃눈이 와 있고 좀 너무 세력이 그- 그다지 크지 않다 그러면 좀 남겨서 지금 예, 그렇게 한다는 게 되죠.
그렇죠. 예, 예. 그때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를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 음, 잘못하면 또 시초가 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때는 그냥 놔둬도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괜찮은데 현재로서는 그 옆에 예, 좋은 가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현재 내가 전정을 한다고 한다면 요것을 이제 잘라버려야겠죠.
예, 예, 예,
예, 잘라서 이제 없애고 여기에 충분히 결과 모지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는 것으로 어, 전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요, 선단 부분은 지금 어차피 계속해서 가야 하기 때문에
예,
아까 이분의 일이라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이 방향을 봐서 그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예, 끝눈을 놔두고, 만약에 이 지금 가지가 약간 경사졌죠.
끝눈을.
예.
예, 예,
예, 경사졌는데, 음, 한번 내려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오고 다시 섰으니까 이번에는 뒤쪽으로 난 요 놈을 두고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렇게 옆 뒤로 나오게끔.
예,
그러나 이제 그때 이것들은 경쟁지가 되겠죠. 이놈이 커야 하는데, 강하게 커야 하는데, 이런 가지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강하게 크질 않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것들은 잘라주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야 이님이 강하게 클 수가 있어요.
밑으로 하향지는 잘라버리고, 예.
예. 아마 요런 정도까지도 아마 이렇게 잘라주면 경쟁할 수 있는 가지가 근처에 없으니까 이게 아마 강하게 클 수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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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전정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쭉, 예, 해야.
밑으로 훑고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기준이 된다는 얘기죠.
예.
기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